옆에 봐. 위로 올라가는데?
여기가 여기 하나가 있는.
시아야, 눈 오는 거 봐.
시아야.
시아야.
<laughs> 끄.
열심히 빈대떡 부치네.
시아 안녕.
오.
귀엽다, 귀여워.
어, 그거 이제 놔버리네.
그리고 이거는
우와.
그거 이제 놔버려.
세미 세미 주려고 좀.
이쁜 거 있으니까 놔버려.
우와.
야, 오늘 세미만 신났다.
나도 세미.
우와.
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우와. 선생님 챙겨줘야 돼.
야,
당신도 시아 하나 줘.
어? 시아 다 버렸어? 강아지도 버렸어?
다 버렸어.
야, 다
시아가 돈을 안, 어이구. 시아가 돈을 안 와.
초록색이 좋아?
이야.
궁금하다. 이야.
이야.
뭐가 불편해.
그래요?
다 싫어, 다 싫어.
너무 오래 안 먹어도 돼.
그래, 괜찮아, 괜찮아. 그러면 얘 뱃속에 배가 고프니까 더 잘 먹어. 그럼.
그래요, 도련님 재워 재우고
주세요. 시아.
앉아, 앉아, 앉아.
주세요. 주세요.
앉아, 앉아.
삼촌 주세요.
시아
주기 싫대, 주기 싫대.
주세요.
너네들이 벌써 커가지고 든든하게 있으니까 좋다.
자식.
안 준대. 그거 하나는 안 준대. 그지? 주지 마. <laughs> 주지 마.
앉아, 앉아.
이야.
우와.
강아지, 강아지.
우와.
저 두 개 중 하나는 주세요.
지민이 너 사진 잘 찍지?
주세요.
잘 찍니?
시아 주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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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아. 귀여워. 꺼냈다, 꺼냈다.
내가 웃겨야 얘 웃어.
감사합니다.
시아.
감사합니다.
뭔지 뭔지 알아야지.
주세요. 시아 할머니 주세요. 응, 주세요. 주세요.
주세요.
고맙습니다. <laughs> 아우, 감사.
귀여워.
아, 시아가 줬어.
오.
안돼, 시아야.
다 줬어?
응.
자, 요거.